두근두근체육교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체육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티볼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는 티볼의 특징, 그리고 경기 규칙, 안전수칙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스포츠를 배울 때 첫 번째 시간이 가장 기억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두 번째 시간 티볼 공치기를 살펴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함께 알아볼까요? 자, 오늘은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배트를 잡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에 힘을 실어서 치는 방법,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발의 위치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배트를 잡는 방법인데요. 티볼 배트는 오른손 잡이일 경우에는 왼손이 아래쪽에, 그 다음 오른손이 위쪽을 향하도록 잡습니다. 그래야 배트를 휘두를 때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자, 만약 반대로 잡게 된다면 힘이 실리지 않을 거예요. 자, 왼손잡이는 반대 위치가 되겠죠. 공을 치는 목적에 따라서 배트를 잡는 손의 위치가 달라지는데요. 먼저 배트의 아래쪽을 잡고 휘두를 때는 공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중장거리 타자가 주로 사용을 하죠. 자, 아래쪽을 잡게 되면은 배트를 휘두를 때 생기는 원이 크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힘이 많이 실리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반대로 휘두르는 원이 커져서 공을 맞추기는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배트의 윗부분을 잡아주는 건데요. 이때는 공을 정확하게 보낼 때 사용한답니다. 자, 대신 배트의 윗부분을 잡기 때문에 휘둘렀을 때 생기는 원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힘은 줄어드는 대신 맞추기는 쉬워져서 대체로 단거리, 중거리 타자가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한 손은 배트의 아래쪽, 한 손은 배트의 위쪽을 잡는 변형 그립 방법인데요. 볼을 정확하게 치기 쉽기 때문에 처음 하는 초보자나 아니면은 여자 선수들이 주로 사용합니다.
자, 이번에는 배트를 휘두를 때 힘을 실어서 공을 맞추는 방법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공을 맞출 때 팔의 힘만을 가지고 공을 맞추는 경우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힘이 정확하게 실릴 수가 없어요. 자, 공을 맞출 때에는 우리 온몸의 힘을 이용해서 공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회전이 필요한데요. 자, 제일 먼저 팔의 회전, 그 다음 두 번째 허리의 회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의 회전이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팔, 허리, 다리가 동시에 이렇게 회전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 팔만 휘둘러서 맞출 때랑, 자, 팔과 허리와 다리, 이 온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맞추면은 공이 훨씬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티볼 공은 항상 티볼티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치기 전에 나의 거리와 높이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자, 만약 거리와 높이가 일정하지 않다면은 그만큼 공을 맞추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먼저 티볼 공의 위치는 자신의 허리 높이 정도로 맞춰주세요. 자, 자신이 치기 쉽게 허리 높이 정도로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신이 먼저 치기 전에 자기의 팔 길이와 배트의 길이를 한번 대보세요. 자, 만약 길이가 너무 가깝다면은 배트를 휘둘렀을 때 팔이 펴지지 않아가지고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팔이 접혀 있죠. 자, 그 다음 만약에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면 배트의 끝부분에 맞아서 힘이 그리고 방향이 정확하게 날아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배트의 중앙에 힘이 실릴 수 있도록 자신의 팔 길이와 한번 맞춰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스포츠에서 중요한 건데요. 자, 공을 칠 때 끝까지 공을 보고 쳐야 됩니다. 자, 어떤 친구들은 치기 전에 다른 곳을 보고 휘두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항상 공을 칠 때는 자신이 티볼 공을 보고 맞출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럼 세 가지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공을 맞출 때는 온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팔, 허리, 다리. 자, 두 번째, 공의 높이와 거리를 맞춰주세요. 자, 다음 세 번째, <clears throat> 항상 공을 바라보고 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발을 디디는 위치, 발의 자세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이 발을 디디는 위치를 스탠스라고 부릅니다. 스탠스도 정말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스탠스에 따라서 공이 날아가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자, 우선 발의 간격은 자신의 어깨 넓이, 그리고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간격을 잡아줍니다. 자, 스퀘어 스탠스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는 자신의 왼발과 오른발이 일직선상으로 만들어준 상태로 치는 자세를 말합니다. 자, 이때 공은 주로 정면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오픈 스탠스라고 해가지고 뒤쪽에 있는 오른발이 조금 더 뒤로, 오른발이 조금 더 뒤로 향하게 해서 공을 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공을 맞췄을 때 주로 1루, 오른쪽 방향으로 공이 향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closed stance라고 해서 처음 위치에서 앞에 있는 왼발이 왼쪽으로 조금 더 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은 공이 3루 왼쪽을 향해서 날아가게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방법의 스탠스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꾸준히 연습을 한다면 우리 친구들 모두 티볼 공을 맞추는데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